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삼위일체이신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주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삼위일체라고 들어봤어요? 삼위일체 들어봤을 거예요. 근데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별로 못 들어봤을 거예요. 제가 다른 교회 이렇게 유튜브를 좀 찾아봐도 다른 은혜로운 말씀은 많아요. 다른 주제에. 그런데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에 대해서 설교를 하는 동영상을 거의 못 봤어요. 왜 그러죠? 좀 어려워요. 근데요, 우리가 어렵다고 이걸 안 하면 진짜 모르게 돼요. 그래서 어렵지만 한 번은, 아니 몇 번은 우리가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들어봐야 돼요. 우리가 신학교에서 이 교리를 공부할 때 이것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근데 이렇게 짧은 이 설교 시간에 이것을 다룬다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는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을 모르고서는요, 우리 신앙의 올바른 기초를 쌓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마귀가 흔들어대면요 금방 무너져요. 교회를 몇십 년 다녀도, 아니 죽을 때까지 신앙생활을 하도 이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고, 아니 큰 오해를 하고 잘못되게 믿었다가 아마 하늘나라 가는 사람도 엄청 많을 거예요. 그만큼 중요해요. 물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피조물이죠. 그런데다가 우리 두뇌는요 이렇게 작아요. 근데 이 작은 두뇌를 갖고 있는 하나님께 지음받은 피조물이 무한하신 하나님을 이해한다는 거는요 사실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 인간을 지으실 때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지으셨다고. 그럼 대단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아니지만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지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 상상력, 이해력 이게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이해력을 최대한 동원해서 우리가 오늘 공부 겸 설교 말씀을 듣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지난 2000년간 우리 기독교 역사를 보면요, 수없는 사람들이, 이단들이 도전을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2000년 동안 우리 기독교 신학자들은요 방어를 해왔어요. 그거 아닌데? 성경 말씀 보니까 그거 아닌데? 계속 방어를 해왔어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하나님의 삼위일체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 삼위일체에 대해서 사실은 힘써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잘못된 신앙과 이단들로부터 우리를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원래는요, 오늘 이 설교를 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원래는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설교를 하려고 그랬지만 제가 설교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건 아니다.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무슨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나? 그래서 틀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차근차근 한번 보죠. 원래 하나님이요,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부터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예수님이죠. 성령 하나님이 서로 동역하면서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우리 창세기 1장 2절 한번 보죠. 창세기 1장 1절 말고 2절. 한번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2절 읽어보세요. 시작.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의 영은 다른 색깔을 해놨죠. 자, 보세요. 이게 지금 창세기 1장 2절에 의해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는 그 과정을 지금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 누가 등장하죠? 하나님의 영이 등장해요. 그럼 하나님의 영이 뭐죠? 성령이에요. 거룩한 영. 그러니까 이 세상을 창조할 때 하나님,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 혼자 단독으로 이 세상을 창조한 게 아니에요. 누가 관여한 거예요? 하나님의 영, 성령 하나님이 관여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또 다음 한번 봐요. 요한복음 1장 2절 3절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다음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네, 잘 읽었습니다. 그가 누구죠? 예수님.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성부 하나님만 단독으로 한 게 아니라 거기에 성령 하나님, 하나님의 영도 참여하셨고 예수님도 같이 관여하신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을 때 그 하나님의 그 창조물은요, 하나님의 공동사역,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공동사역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으로 흔히 시대 구분할 때 구약시대를 뭐라 하죠? 구약시대를 성부시대, 신약시대를 성자시대, 교회시대를 성령시대 이렇게 합니다. 머리가 좋은 분들은 금방 알아차릴 거예요. 구약시대는 누가 주도한 거예요? 성부 하나님이 주도하신 거예요. 신약시대는 성자 하나님 예수님이 주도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지금 교회시대예요. 지금 교회시대는 누가 주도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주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하나님은 이렇게 뒷짐지고 있냐? 그건 아니에요. 관여를 하세요. 똑같이 관여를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같이 읽은 본문 마태복음 3장 16절 17절 한번 보죠. 마태복음 3장 16절 17절. 이게 뭐죠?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물론 세례 안 받아도 돼요. 세례 요한 말대로 제가 예수님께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제가 세례를 줍니까? 그랬더니 아니다, 받겠다 해서 주십니다. 근데 거기 뭐라고 되어 있죠? 3장 16절 한번 읽읍시다. 시작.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바로 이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세례 요한에게 물세례를 받고 있는데 어떻게 된 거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임하셨다. 성령 하나님이 관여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17절을 읽어요. 17절 시작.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누구 목소리예요? 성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또 관여하신 거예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뭐라 그랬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아, 예수님이 세례 받으시는데 성령 하나님, 성부 하나님이 동시에 관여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볼 때 뭘 알 수가 있죠? 아, 하나님은 홀로 행하시는 것 같지만 동역하시는구나. 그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한다고요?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학자들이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오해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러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세 분이네? 그럴 수 있죠? 세 분이네. 세 분 맞잖아요, 여러분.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럼 세 분이네? 그럼 기독교의 신은 세 분이네? 결론부터 얘기하면 그 답은 틀렸어요. 아니에요. 희한하죠? 아, 맞잖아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세 분이잖아요. 기독교 하나님 세 분이잖아요. 그러면요, 그게 바로 이단이에요. 이단에 걸리게 돼요. 근데 과거로부터 기독교 하나님은 세 분이라고 주장하는 학파가 있었습니다. 만약 그렇게 주장한다면 삼신론이라는 이단에 빠지게 됩니다. 삼신론. 기독교 하나님은 세 명이다. 아니에요. 기독교 하나님은 하나. 여러분, 어떻게 이해가 안 가죠? 여러분, 삼위일체라고 할 때 사람들이 어디서 주로 오해를 하냐면, 일체는 알겠죠? 일체. 그렇죠? 일체는 여러분 알겠죠? 근데 삼위에서 헷갈려요. 삼위라는 말은, 이 위라는 말은 인격을 얘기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삼인격 일체다, 이렇게 기억해 두세요. 삼위는 삼인격 일체. 이게 어디서 나냐면 성경에서 나옵니다. 학자들이 성경을 계속 연구하다 보고 이단들로부터 방어하다 보니까, 계속 연구하다 보니까, 아, 하나님은 삼인격 일체를 이루고 계시는 분이구나 라는 것을 성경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삼위일체로 계시된 우리 하나님은요, 독특하게 존재하고 계시는 거예요. 한마디로 삼위일체는 하나님의 독특한 존재 방식이에요. 어떻게 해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으로 구분은 되지만, 구분되죠. 그리고 독특한 인격을 갖고 있죠. 아버지의 인격이 있잖아요. 아들의 인격이 있잖아요. 성령의 인격이 있잖아요. 여러분, 구분은 되지만 딱딱 나눌 수는 없어요. 신기하죠? 만일 딱딱 나눈다면, 여러분 두부자로 딱딱 나누면 어떻게 되죠? 기독교 하나님은 세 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격적으로는 구분이 되지만 그 하나님이 그렇게 존재하지 않고 하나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건 여러분 제 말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이에요. 예수님의 말. 자, 보세요. 아까 예수님이 세례받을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오셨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음성을 주셨죠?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자, 공동사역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공동으로 역사하신다고 그랬잖아요. 여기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요. 성부 하나님 있어요. 성자 하나님 있어요. 성령 하나님 있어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있죠? 이분은요, 개별 인격을 갖고 있지만 서로 어떻게 한다고요? 대화를 하세요. 서로 교류를 하세요. 그리고 서로 같이 일하세요. 공동사역. 여러분, 내가 여기 기록은 안 했는데 요한복음 10장 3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다. 여러분, 이 말이 왜 나왔죠? 하나님의 아들이 어디 있냐 하고 막 따지고 그러니까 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우리 하나님이 유일신 하나님이야. 하나님의 아들이 있으면 내가 들어보지도 못했어 하고 반대자들이 예수님한테 막 대드니까 예수님의 입에서 뭐가 나왔죠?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다. 본질상 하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음과 같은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0장 38절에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뭐라고요? 내 안에 아버지가 계시고. 여러분, 제가 예수님이라고 봐요. 제가 잠깐 예수님 봐요. 예수님, 내 안에 아버지가 계시고 내가 저 아버지 안에 있다. 하나님은요, 이러한 존재 방식으로 거하십니다. 독특하죠? 언뜻 이해가 안 되죠? 근데 하나님이니까 그렇게 존재하실 수가 있는 거죠. 개별적으로 존재하는 것처럼 우리 인간의 눈에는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매우 독특한 존재 방식입니다.
옛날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교계에 손장로님이라고 계세요. 여러분, 왕의 기도라는 책을 만들어서 막 베스트셀러가 됐어요. 엄청 잘 팔렸어요. 이분이 온누리 교회 출신인데요. 이분이 좀 신유의 인사가 있어요. 그래서 막 집회를 열었어요. 그리고 기적도 일어났어요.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근데 2007년 어느 날 집회를 하면서 다음과 같은 말을 합니다. 이런 말을 해요. 잘 들어보세요. 어떻게 예수와 성령님을 나눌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예수님과 성령님을 나눌 수가 있습니까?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시고 성령님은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라는 말을 설교 시간에 내뱉었어요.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어떻게 예수님과 성령님을 나눌 수가 있습니까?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시고 성령님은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라고 말했어요. 이 말을 하고 나서 그는 이단으로 몰리게 됩니다. 어마어마한 말을 한 거예요. 우리 언뜻 보기에 말이 틀린 것 같지 않은데요? 아니에요. 이분은 어마어마한 말을 한 거예요. 이분은 신학이 없이 이런 말을 한 거예요. 이분은 삼위일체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죠? 이단으로 몰렸다가 신학자들 앞에서 불려나가서 이단을 몰렸다가 깨지고 사과하고 고치겠다고 하고 용서를 받았어요. 이 손장로님이 뭘 실수했죠? 뭐라 그랬죠? 성령님은 예수님이고 성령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건 뭐예요? 하나님의 개별 인격을 무시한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돼요? 성령님이 예수님이라면 이퀄 같다면 그럼 예수님의 인격은 어디 간 거예요? 예수님 인격은 어디 간 거예요? 또 성령님이 곧 하나님이라면 하나님의 인격은 어디 간 거예요? 무시한 거예요. 하나님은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개별 인격을 갖고 있어요. 그렇잖아요. 만일 동일한 하나님이 어쩔 때는 성부 하나님, 어쩔 때는 성령 하나님, 어쩔 때는 성자 하나님으로 나타난다면 이건 하나님이 쇼한 게 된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 아버지여, 만약 동일하다면 자기가 자기한테 기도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자기가 자기한테 기도한 거야. 개별 인격이 아니라면. 개별 인격이니까 아버지야 하고 기도도 하고 막 생선을 들어 축사하시고 그러죠. 그렇잖아요. 개별 인격성을 이 손장로님이 파괴해버려요. 그래서 이단인 거예요. 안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성부 하나님의 개별 인격, 성자 하나님의 개별 인격, 성령 하나님의 개별 인격이 있을 뿐만 아니라 각자가 활동을 하십니다. 근데 기가 막히게도 이분들은 서로 동역을 하세요. 동역을. 이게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서로 어떻게 돼요? 충돌을 안 해요. 성자 하나님이 아버지 빠이빠이 저 몇 년 동안 저 부르지 마세요. 저 어디 갔다 올게요. 그렇게 안 한다는 거예요. 완벽하게 동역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손 장로님이 주장한 것을요, 좀 어려운 말로 양태론이라요. 양태론. 양태론. 근데 예를 들어 이런 게 똑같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분이 집에서는 아버지야. 가장이잖아요. 아빠야. 근데 직장 가면 회사 사장이야. 근데 교회 가면 장로야. 그럼 어떻게 되죠? 똑같은 사람이죠. 집에서는 아버지야. 회사에는 회사 대표 사장이야. 교회 가면 장로야. 장로님이야. 그럼 어떻게 돼요? 한 사람이 장소에 따라 역할만 다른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양태론이에요. 본질은 똑같잖아요. 본질은 그 아버지잖아요. 한 개인이잖아요. 그렇게 하나님을 이해하면 그게 이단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럼 한 하나님이 시대에 따라 예수님으로 나타나서 십자가도 달리시고, 그러면 예수님이 십자가 달린 거예요? 누가 십자가 달린 거예요? 성부 하나님이 십자가 달리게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하나님이 쇼를 한 것밖에 안 돼요. 한 하나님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개별 인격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흔히 제일 헷갈리고 빠지기 쉬운 게 바로 아까 말한 삼신론하고 지금 말한 양태론. 그래서 주의해요. 이단이 그 틈을 파고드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말하지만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은 각각 개별 인격을 갖고 활동하시지만 완벽하게 공동으로 사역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올바른 인식과 지식을 갖고 있어요. 어느 한쪽에만 매달릴 경우 문제가 됩니다. 균형 감각이 사라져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예수님을 부르고 기도합니다. 그러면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누구 찾았죠? 예수님 찾았죠. 그러나 그 모든 사역에 있어서 예수님만 혼자 홀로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배후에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이 같이 공동으로 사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 응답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까 세례 받으실 때 성령 하나님, 성부 하나님이 똑같이 개입하시듯이 하나님의 그 존재 방식과 사역이 그렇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삼위일체를 완벽하게 이해할 수는 없지만, 왜? 하나님의 독특한 존재 방식이기 때문에 다 이해할 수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야 우리가 이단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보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단들이 그러는 거예요. 지금은 교회 시대 아니냐. 아니, 자, 지금은 교회 시대 아니냐. 그렇죠? 나를 하나님이 보내셨다 하고 막 끼어들 수가 있어요. 이단이 그런 식으로 끼어들어요. 내가 몸만 사람이지 사실은 하나님이다, 이렇게 거짓말하면서 이단들이 끼어들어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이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에 대해서 바르고 최대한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으로 구분이 되는데 각 인격이 있는데 이 분들을 나눌 수는 없다는 거예요. 왜? 공동으로 사역을 하세요. 분명히 예수님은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다 하고 내 안에 아버지가 계시고 나도 아버지 안에 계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독특한 존재 방식에 대해서 우리에게 증언하셨습니다. 그럼 이것을 우리가 알고 늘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고 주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믿음 생활을 잘 감당해 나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